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나는 아기 고양이 미미야. 오늘은 정말 더운 여름날이라 뭔가 시원한 게 먹고 싶더라고. 엄마, 팥빙수 만들자. 하지만 아빠가 곧 집에 오실 예정이라 시간이 촉박했어. 우리는 서둘러 주방으로 갔지. 우리는 필요한 재료를 준비하기 시작했어. 나는 얼음을 갈고 엄마는 과일을 씻고 자르셨어. 그런데 냉장고를 열어보니 팥이 부족했어. 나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어떡하죠? 팥이 없어요. 라고 말했어. 엄마는 잠시 고민하더니
괜찮아. 냉장고에 있는 다른 재료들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자.
라고 말하며 나를 안심시키셨어. 나는 조금 불안했지만 엄마의 말에 따라 다시 재료를 준비하기 시작했어. 우리는 재료를 준비하며 팥빙수를 만들기 시작했어. 나는 얼음을 갈면서 우와, 이렇게 하니까 얼음이 눈처럼 하얗고 예쁘다. 고 감탄했어. 엄마는 과일을 자르면서
이 망고 정말 달콤해 보여. 냄새도 좋다.
그런데 내가 얼음을 너무 많이 갈아서 그릇에서 넘쳐버렸어. 어떡해요, 엄마? 나는 놀라서 소리쳤어. 엄마는 웃으시며
괜찮아. 조금 덜어내자.
우리는 넘친 얼음을 덜어내고 다시 과일을 올리기 시작했어. 내가 과일을 올리며 이렇게 예쁘게 배열하니까 더 맛있어 보인다. 고 말했어. 엄마는 연유를 뿌리며
마지막으로 연유를 뿌리면 정말 맛있는 팥빙수가 완성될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 나는 기대에 찬 눈빛으로 팥빙수를 바라봤어. 과일을 올리고 연유를 뿌리려던 순간 나는 실수로 접시를 엎질렀어. 과일과 연유가 바닥에 떨어지고 나는 놀라서 어쩔 줄 몰라 했어.
미미야, 괜찮아. 우리 빨리 정리하고 다시 시작하자.
우리는 서둘러 주방을 정리하고 재료를 준비했어. 나는 이번에는 더욱 신중하려고 노력했어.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보고 미소 지으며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았어. 시간이 거의 다 되어가고 내가 과일을 올리고 연유를 뿌리면서 시계를 보니 아빠가 도착할 시간이었어. 아빠가 오기 전에 끝낼 수 있을까? 나는 속으로 초조했지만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어. 문이 열리며 아빠가 들어오셨고 나는 아빠에게 팥빙수를 자랑스럽게 보여주며 아빠, 우리가 팥빙수를 만들었어요. 외쳤어. 아빠는 미소 지으며 아빠는 팥빙수를 사왔다는 사실을 알려주셨고 우리는 예상치 못한 팥빙수 파티를 열게 되었지.
정말 잘했어.
나는 오늘의 경험을 통해 실수와 문제 해결 과정에서 배우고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 다음에는 더 맛있게 팥빙수를 만들어보고 싶다는 다짐을 했어. 여러분도 요리하다가 실수를 해본 적이 있나요?